슈퍼맨이 돌아왔다. 벤틀리 건후 귀요미 막내 라인이 최고의 일 분을 장식했다. 십칠 일 시청률 조사회사 닐슨 코리아에 따르면 십이월 십육일 방송된 케이비에스 이티비 해피선데이 슈퍼맨이 돌아왔다. 이하 슈돌 이백오십육 회 겨울 동화편은 시청률 십일 점 칠 퍼센트 수도권을 기록했다. 슈돌 이백오십육 회와 같은 시간 방송된 엠비씨 미스터리 음악쇼 복면가왕은 평균 칠 점 칠오 퍼센트 일 부 오 점 육 퍼센트, 이 부 구 점 구 퍼센트 수도권, 에스비에스 런닝맨은 평균 육 점 팔 퍼센트 일 부 오 점 삼 퍼센트, 이 부 팔 점 삼 퍼센트 수도권 수치를 기록했다. 이로써 슈돌은 일요 예능 동시간대 시청률 압도적 일 위 행진을 이어가고 있다. 훈련으로 바쁜 박주호 아빠를 대신해 샘 아빠가 내 아이 돌보기에 나선 것. 이날 나은이와 건후, 남매는 웰벤처스의 집에 방문했다. 지난 오 주년 특집에서 만나 심쿵 케미를 뽐냈던 아이들의 재회는 시청자들의 기대를 충족시켰다. 두 달 만에 다시 만난 아이들은 폭풍 성장한 만큼 각자의 뚜렷한 개성을 발산, 더욱 큰 웃음을 선사했다. 엉뚱 매력을 발산하는 장난꾸러기 윌리엄, 더욱 왕성해진 식욕을 자랑하는 귀요미 식가 벤틀리. 잦은 반응과 표정으로 표정 부자라는 별명을 생성한 건후, 남다른 리더십으로 나대장에 등극한 나은이까지. 이처럼 사 인 사색의 매력을 뽐내는 아이들의 최강 조합은 랜선 이모, 삼촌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. 운명의 라이벌이 아닌 먹자꽁 케미를 발산한 것. 특히 벤틀리 건후 막내 라인의 조합이 돋보였다. 벤틀리가 음식을 향해 진격한 후 양손으로 음식을 와구와구 먹는 장면. 그런 벤틀리와 백팔십 도 다르게 숟가락을 이용해 젠틀 먹방을 선보인 건후의 모습이 담긴 장면은 십오 점 일 퍼센트 수도권을 기록하며 이날 최고의 일 분을 장식했다. 따로 봐도 귀여운 아이들이 한자리에 모이니 그 깜찍한 매력이 폭발적으로 상승했다. 이처럼 사랑스러운 아이들이 있기에 슈돌은 시청률 일 위 행진을 할 수 있을 것으로 보인다.